안녕하세요. 이애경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깨닫게 해주신 말씀 같이 나누고 싶어요. 너를 통해 많은 영혼들이 나를 오해하던 마음이 풀리고 진짜 나의 마음을 이해하고 나에게 돌아오게 할 것이다. 나의 마음을 왜곡시키지 않고 진정한 나의 마음의 중심으로 들어오게 될 것이다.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요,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나를 인정하지만 세상이 돌아가는 것을 보고 모든 것을 이렇게 만드는 하나님이라면 나는 믿지 않겠노라고 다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본다. 이제 진짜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사랑을 받고 있는 너희가 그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춰주어야만 한다. 그들이 더 이상 나를 오해하지 않고 나의 진정한 마음을 느낄 수 있게 만들어주고 이 세상이 돌아가는 실체도 알게 해주어야 한다. 나의 뜻, 사탄의 계략, 사람의 선택, 이것이 상호작용하여 일들이 벌어지는 것임을 정확히 이해하게 도와야 한다. 너를 통해 오해와 혼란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줄 것이다. 그리고 무기력하게 사탄의 공격에 당하고만 있지 말고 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싸워야 하고 자유의지를 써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해줄 것이다. 그들에게 참 빛을 비춰줄 것이다. 혼동스럽게 만들었던 원리를 깨우쳐 줄 것이다. 에스겔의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생기를 받아 일어나게 할 것이다. 그들이 군대가 되어 더 이상 사탄의 마취제에 중독되지 않고 속지 않고 자신의 권리와 사명을 되찾게 할 것이다. 어둠에 갇혀있던 영혼들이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할 것이다. 독수리가 날개치는 것처럼 날아오르게 할 것이다. 나의 진정한 마음을 깨닫고 나의 사랑을 받는 자리에 나아오면 그들 모두에게 나의 강력한 사랑을 부어주고 성령을 부어주어 그들이 자신의 참된 모습을 찾고 각자 내가 준 자신만의 빛을 발하게 할 것이다. 기대하라. 그동안 어둠에 눌리고 꺼져 있던 가로등에 성령의 전기가 공급되어 불이 들어오고 참 길, 유일한 진리인 예수를 발견하고 예수의 생명을 받게 될 것이다. 그들이 모두 예수를 통해 나의 사랑을 입는 자들이 될 것이고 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할 것이다. 너희가 하나 되어 놀라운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저를 통해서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시키고 오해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풀어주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진짜 사랑을 경험을 한 다음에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도록, 하나님에 대해서 왜곡시키지 않도록 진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먼저 받고 그들에게 전달해주는 통로가 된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어두운 길의 가로등이 돼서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들어와서 참 생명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누리는 것 같은 천국의 기쁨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하나님의 사랑을 제한 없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자리에 그들이 나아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통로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시는 사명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 안으로 마음껏 마음껏 들어오셔서 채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